아, 아, 아. 앵콜이에요? 나 돈 여기까지 안 받았는데 하나 그냥 하고 갈까요? 감독님 십 번 마이크 좀만 줄여주세요. 일 번 마이크 건전지가 없나 봐요. 자, 이런 센스. 아, 힘들어. 제가 올해 서른세 살이거든요. 곱, 곱죠? 코 세운 거예요. 자, 왼쪽에서 보면 되게 예뻐요, 코가. 그죠? 반대도. 자, 네? 뭐라고요? 스물세 살 같다고요? 스무 살? 어머니 막 던진다. 제가 거울 봐도 스물다섯 살이라고 뻥치고 다니는데 올해 서른세 살 호랑이띠인데 힘들어. 아, 나 돈 여기까지만 받았으니까 빨리 하고 갈게요. 아, 나 힘들어. 자꾸 말 걸고 있어. 사진 찍은 분들 빨리 찍어요. 자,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좋아하는 우리 어머님들을 위해 바칠게요. 샤방샤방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Let's go! 호!
아주 그냥 죽여줘요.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한 여자를 찍었지. 아름다운 그녀 모습 너무나 섹시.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얼굴은 브이라인 몸매는 에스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
네, 어, 다시 한번 우리 이정빈 원장님과 우리 비니 댄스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어, 서른셋이라고 하기 너무 능글만고.